두 번째 종목 자료집까지 받아봤고, 음, 그렇다면 현 시점에서 가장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이 따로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오늘은 어디 쪽 가지고 오셨어요?
자, 오늘은 제가 게임 쪽을 갖고 나왔습니다.
아, 게임 쪽이요.
네.
게임 쪽이 주가가 그렇게 안 좋은데.
생, 생뚱, 네, 맞아.
예.
생뚱맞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네네네.
이유가 있습니다.
어.
아, 제가 갖고 오는 데는 뭐 그냥 이유 없이 갖고 나오지 않습니다.
아, 이유가 있나요? 어, 일단 한번 보죠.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일단은 어, 제가 오늘 게임 쪽을 갖고 나왔는데요. 가지고 나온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시장이 지금 지지 테스트를 받고 있는데 아직 명확하게 잡힌 건 아닙니다. 한 번 더 밀었다가 잡혀질 수도 있어요. 시장이 밀으면은, 시장이 밀으면은 칠십, 팔십 퍼센트의 종목들이 다 힘없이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미, 이미 선조정을 받은 쪽에서 수익을 더 쉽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포커스를 잡고 있으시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뭐 개발한 게임을 자체적으로 퍼블리싱 해가, 해가지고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스토어에 애플 앱스토어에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좀 보시면 좀 되실 것 같아요. 중국 시장 데뷔 후 뭐 빠르게 인기몰이를 하며 좀 흥행 중에 좀 있고, 중국 앱스토어 매출 순위도 삼십이 위 정도로 좀 기록을 좀 해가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은 전 세계 게임 시장에서 가장 큰 시장 중 하나예요. 그렇죠? 어, 시장 규모는 거진 오백칠십억 달러, 그다음에 한국은 뭐 일억 이천만 달러, 이천만 달러 수준인데 거진 한 다섯 배 정도 큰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주가 움직임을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좀 할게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박스권을 만들고 있어요. 그렇죠? 이 앞전 작년에 매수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좀 해가지고 단기 고점이 걸린 상황에서, 단기 고점이 걸린 상황에서 지금 장기, 중장기 저점 국면까지 주가가 내려왔습니다. 저점 국면까지 내려왔고, 제가 아, 아까 전에 자, 방송 시작하기 전, 시작할 때 흥구석유 빨간색 이평선을 눈여겨보시라고 했죠. 그렇죠? 빨간색 이평선을 지금 또 하향 돌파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렇죠? 쉽게 말씀드리면 낙폭과대 국면으로 접어들었다고 좀 보시면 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맞아. 단기간에 상당히 많이 빠진, 많이 빠진 자리입니다.
네.
시장은 한 번 더 눌러, 눌렀다 갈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시장 빠지면은 다 대부분 종목들이 약세 흐름이 연출이 좀 될 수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미리 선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빠질 자리도 없고요.
음.
그렇죠? 어, 잡아놓으면은 또 어느 정도 옆으로 조금 며칠 쉬다가 다시 한번 크게 상승을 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가지고 좀 나왔다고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중기로 가져갈 때는, 중기로 가져갈 때는 다시 한번 박스권 상단 국면까지도 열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를 좀 해 보시면서 접근을 해가면은 수익 만드는 데는 어려움은 없는 종목 중에 좀 하나로 생각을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이거 약간 쿠키런 킹덤 종목이잖아요, 전문가님.
<laughs> 네.
이거 중국에서 인기 엄청 많다고 그러는데 주가를 저렇게 보니까 진짜 맥을 못 추고 있네요.
네, 맞아요.
어, 지금 낙폭 과대된 종목이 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어떤 종목인지 앞으로의 주가의 상승 방향성 꼭 우리 슈퍼개미 전문가님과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아, 이 종목 역시 무슨 종목인지 명확한 타점, 필히 이 종목만큼 오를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시사해 주셨으니까요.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기회 드릴게요. 저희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벌써 방송 끝날 시간입니다. 또 우리 시청자분들께 짧은 인사 말씀 부탁드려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현재 시장의 돈은 일관된 흐름으로 움직여지고 있습니다. 요것만 체크를 하면은 돈 벌기 상당 부분 쉬워요. 그 흐름을 노란 톡방에서 제가 멘트를 해드리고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를 해보시면은 손쉽게 벌어가는 개미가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자, 수익의 지름길을 함께 갈 수 있는 우리 슈퍼개미 전문가님과 함께 하시면서요. 기분 좋은 주식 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 방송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주식의 가치와 수익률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올게요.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